야, 지금 벌써 신기했다, 지금. 한 방에 지금 신기했다, 지금.
쪼물쪼물해, 유진아. 반대쪽 손 쪼물쪼물해.
이제 다 하게 됐다, 기다려봐라. 야, 지금 너무 신기하지, 지금.
그러니까. <laughs> 이런 감촉은 처음이야?
<laughs>
<laughs> 뭔가 이상해.
이게 뭔가 처음 보는 감촉인데?
끈적끈적하네?
뒤에서 이건 뭐야?
아, 그 옷에 고정하는 붙이는 건데 제가 뒤로 씌웠나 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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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네.
그거도 스티커 부분이라 가지고.
어, 쪼물쪼물한다.
이제 좀 이따가 이제 재미나면 도전할 거야.
어, 맞아, 맞아.
기다려보자.
근데 야가 요렇게 왼손을 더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, 한 번씩.
<laughs>
그게 아니야? 아니, 근데 나도 다 지 타고난 대로 가게 돼 있다.
오, 잘한다.
응.
요즘, 오, 좋았다, 왔다, 왔다.
알아.
오른손 왔다, 오른손 왔다.
무슨 가잖아.
<laughs> 좀 더 주자, 이거.
가게 돼 있다니까.
기분이 모호한데, 지금.
응. 얼마나 지금 새로운 거라가 너무 너무 신기하십다.
음, 음.
처음 만져보는 거예요.
응.
무서워하지 않는 것만으로도
그러니까.
응.
성공이.
이제 먹어봐도 돼.
응. 좀 있으면 기다려봐라. 지금 적응 단계다, 지금.
오, 이제 양손 다 논다.
응.
욕심쟁이야.
이 욕심쟁이를 좀 찍어야 돼.
음.
<laughs>
맛있어, 유진이. <laughs> 이 지금 양손에 얼마나 쥔 줄 알아, 유진아.
간간해가지고 <laughs> 맛있나.
응?
너 배불러서 저녁 안 먹겠다, 야.
유진아. <laughs> 아이고, 예뻐라.
아, 웃긴다.
음.